저는 갈마감리교회 조현옥 권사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저희 가족은 유근석 법무사인데 저희 권사님이고요. 그리고 딸 유혜진, 그리고 사위 김동욱, 그리고 우리 아들 장애 일 급 아이 유동열, 그리고 손자가 두 명 있는데 유, 김기원, 김기윤, 그렇게 일곱 식구입니다. 저는 이제 처음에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다 한가하고 여유 있는 사람만 다니는 줄 알았어요. 그리고 결혼을 했는데 시부모님이 같이 살자고 했고 저희 제가 생활했던 거하고는 많이 차이가 있었었어요. 근데 아기를 가졌죠. 그런데 어머니가 둘 다 다 키워주셨어요. 근데 옥상에서 우리 아이를 이렇게 아장아장을 한 두 살쯤 옥상에서 떨어뜨린 거예요. 근데 애가 자꾸만 늑대인 거예요. 말하는 것도 그렇고. 그래서 그래서 어머니 얘 왜 이래요? 그랬더니 우리 집안은 원래 늑대다는 거예요. 근데 큰애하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. 그런데 그걸 끝까지 숨기셔서 몰랐어요. 나중에 알았어요. 그때까지만 해도 공부를 진짜 열심히 시켰어요. 그 최선을 다해서. 그랬는데 어머니가 저 몰래 이제 개척교회를 이제 가신 거예요. 그 밑에 침례교회인데 그 지하에 있는 트러블이 많이 생겼어요. 그래서 애가 중학교 이 학년 시월 달에 시월 일일 잊어먹지도 않아요. 아침에 자꾸 일어났는데 애가 지방에서 나왔는데 엄마하고 나왔는데 애가 저승사자 분장 딱 해놓은 거예요. 완전히. 완전히 이렇게 보라 색깔, 진한 보라 색깔에 이런 눈 있는 데만 노랗게 좁쌀 같은 게 다다닥 났어요. 이런 데도 노랗고요. 지금도 아니죠. 그래서 청소년기에 그런 애들이 다 경기를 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초등학교 때까지, 삼 학년 때까지만 해도 어지간히 걔가 따라갔었거든요. 그냥 그렇게 해도. 그랬는데 경기를 딱 하고 나니까 애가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. 굉장히 폭력적으로 바뀌는 거예요. 밥을 좀 평상시에 좀 천천히 먹으라고 하면 그릇을 이제 벽에다 던져버려요. 그러면 다 깨지면 막 유리 조각이야. 그러면 막 제가 답답해서 울면서 그걸 치우면 제가 그때부터 머리가 길었거든요. 제 머리채를 끌고 다니는 거예요, 걔가. 그리고 이제 아빠가 멀리 출퇴근해, 청양으로. 그렇게 하고 나면 어떨 때는 부엌칼로 갖고 덤벼드는 거예요. 그러면 저는 방에서 못 나와. 인터폰을 누르고 싶어도 방에 있으니까 인터폰까지 갈 수가 없는 거예요. 참 고통이 참 많았었어요. 그래서 십사 층에 살았을 때, 갈마 아파트에 살았을 때 제가 투신자살을 하다가도 실패를 보고, 걔를 데리고 나가서 강가도 데려가서 죽이려고도 했어요. 걔 죽이고 저 죽으려고요. 그렇게 했다가도 실패 보고 이렇게 했는데, 어머니가 이제 저 몰래 교회 다닌 걸 제가 이제 알게 됐잖아요. 그래 어머니, 어머니는 참 여유 있어서 참 좋겠다고. 나는 이렇게 힘든데. 그러면서 어머니는 실컷 다니시라고, 교회 나가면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제가 막 그랬어요. 그렇게 하다가 애가 이제 그렇게 경기를 하니까 제가 고민 그, 그 청바지 하는 노, 노승혜 권사한테 상의를 했어요. 우리 애가 처음에 이러더니 자꾸만 이렇게 하고 제가 경기를 하는데 나중에는 육십 일 간격에서 일주일 간격으로 경기를 하는 거예요. 서울대 병원을 다녀도. 아, 나 죄를 많이 졌나 봐. 그냥 자기랑 한 번만 가재. 그래서 이제 갔어요. 각자 이제 기도를 하라고 하는데 눈물이요. 어쩌면 전 되게 독했거든요. 저밖에 되게 이기적이었었어요. 눈물이 하염없이 흐르는 거예요. 제가 닦아도 닦아도 이게 창피해 죽겠는데 계속 눈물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가 이제 집으로 이제 새벽기도 끝나고 이제 신랑한테 얘기를 하고 간 게 아니고 그냥 갔다 온 거라서 갔다 왔더니 둘이 자고 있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죽이고 싶고 쟤만 없으면 좋아, 좋겠다는 그 생각이 우리 신랑은 너무 얄미웠어요. 솔직히. 왜 아무것도 안 도와주니까. 그랬는데 신랑이 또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. 애들이 크면은 이렇게 좀 의지되고 막 이러는데 우리 신랑 목욕탕 한번 못 데려가고 참 그렇다. 우리가 참 불쌍하네. 그리고 쟤도 다른 애들은 다 뛰어놀면서 지가 버스 타고 가면 버스 타고 뭐 하고 싶으면 먹고 싶으면 먹고 이렇게 자기 표현이 있는데 얘는 그게 전혀 안 되니까. 그래서 이제 걔가 불쌍하게 보였어요. 신랑도 불쌍해 보이고 다 불쌍해 보이더라고요. 그때부터 제가요. 그래서 그때부터 되게 되게 잘해줬어요. 이제 이천사 년도에 제가 등록을 하면서 그때 속회 예배를 시작을 할 때 솔로몬의 일천 번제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. 근데 저희는 일 년 내내 삼백육십오 일 방문을 열어놓고 살아요. 지금도 아이가 경기를 할까 봐. 근데 솔로몬의 일천 번제를 얘기를 하길 그게 뭐냐니까 한 가지 기도 제목 갖고 천일 동안 예물을 드리면서 편지를 거기다 써갖고 올리는 게 일천 번째래. 같은 시간에 같은 제목 갖고. 그래서 내가 이제 우리 신랑한테 나 그거 해봐야 되겠다. 네가 그렇게 바쁜데 어떻게 하냐고. 나 할 수 있다고. 그래서 드린 게 일천 번째가 이천사 년도에 드려가, 그래서 그때부터 드린 게 지금까지 드리는데 지금 칠천 번째 드리고 있는데 지금 우리 식구가 다 드리고 있어요. 제가 이제 잘해주다 보니까 우리 신랑이 근데 그때 변해서 조금 더 저만큼 눈금만 쳐도 안 해줬던, 안 도와줬던 분이 지금은요, 제가 약도 한 번도 저는 어떻게 주는지도 모르고요. 지금 세탁기를 돌릴지도 몰라요, 제가. 신랑이 다 해요. 청소도 신랑이 다 하고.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를 위하는 거예요. 이게 이제 예수를 믿고 나니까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존경을 하게 돼요. 이렇게 서로. 그래서 카톡을 전도를 할 때는 절대 길게 쓰면 안 돼요. 짧게. 그러면 그때부터 제가 체크를 했어요. 하트 표시를 해갖고 답변 온 사람들만. 그래서 이제 집중적으로 그 사람들한테만 집중을 하고 싫은 사람은 아, 네, 죄송합니다. 딱 끊어줘요. 더 이상 두 번 다시 안 해요. 왜 그러 하면 손해야. 교회에 대한 인식도 안 좋고. 그래서 딱 싫다는 사람 무조건 안 해요. 그래서 이제 절에 다니는 사람 같은 경우는 절에도 지금까지 나가보셨으니까 저기 부처님도 참 좋으시죠. 근데 교회도 한번 나가보세요. 그러면 사랑도 있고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임하면 마음의 평안을 일단 찾아와요. 그리고 내가 혼자 기도할 수 있다는 게 너무너무 좋아요. 그 절에 다니면 내 자신이나 우리 식구들만 있어 기도를 하지만 교회를 나가보면 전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가 참 많아요. 이제 그렇게 해서 교회를 나쁘다고 상대방이 나쁘다고 이렇게 기, 저는 안 해요. 절대가 나가서 인정을 해줘요. 손님들한테 어떤 믿음을 갖고 계세요? 이렇게 물어봐요. 그러면 이제 뭐 절에 나간다, 천주교 나간다, 뭐 교회 나간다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. 교회 나갔다 쉬었다 뭐. 그러면 하나님도 한번 믿어보세요. 저도 그랬거든요. 저도 진짜 교회 나오면 진짜 진짜 할 일 없는 사람들이 그렇게 막 그렇게 하고 다니는지 알았더니 어려운 사람은 진짜 교회에 다 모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늘 이렇게 전도하고 우리 아들이 장애 일 급인데요.
우리 아들을 장애 일 급 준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다. 걔로 인해서 우리 가족이 모두 구원을 받았고, 그리고 저를 전도해준 그 권사님이 항상 고맙게 생각을 했다. 왜 그러면 내가 진짜 자살을 하려고 했던, 죽으려고 했던 사람을 거기서 저를 안 죽게끔 만들었던 거 아니에요, 지금. 그래서 항상 저를 전도하는 사람이 너무 고마웠어요. 근데 항상 전도지를 항상 갖고 다녀요. 일 년 내내 전도를 해요. 저는 항상 나가면 지하상가 돌을 때마다 전도지를 가방이 있어요. 전도를 항상 갖고 다녀요. 지금도 항상. 그래서 하면서 이렇게 오늘도 이 좋은 말씀인데 딱 요점 정리만 딱 해줘요. 이번 주 말씀은 이건데요. 보시고 처음에는 이렇게 좀 그래도 지금은 안 주면 왜 안 줘요? 이래요, 사람들이. 그거 이번 주에 안 나왔어. 이렇게 물어봐요. 그러니까 이제 서서히 이제 복음이 이렇게 들어가더라, 항상. 어쨌든 요새 같이 코로나 시대 때 제가 이제 일곱 구자 그렇게 하게 된 것도 이번 기회에도 이제 또 링크를 왔는데 전체를 일곱 개를 하니까 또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제가 그때 전화를 드렸던 거예요. 근데 항상 감사하게 생각한 게 진짜 극동방송 들으면요 유익하고요, 생활 정보도 많고요, 배우는 거 되게 많아요. 그러니까 들어보시라. 그리고 참 마음이 일단 평안을 줘요. 그리고 요새 코로나 시대 같을 때 우리가 전도하러 못 다니는데 어떻게 전도를 하겠냐. 근데 방송에서 이렇게 하면 같이 참여하면 많이 전파가 되니까 어쨌든 뭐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다 되는 거니까 좋지 않냐고. 그래서 지금 요즘 시대는 진짜 방송이 최고인 것 같아요. 극동방송은 더군다나 이런 광고 방송 다른 거하고 틀리잖아요. 근데 뭐 요새는 저는 거의 티비는 잘 안 봐요, 솔직히. 그냥 거의 극동방송을 살고 다니거든요. 만약에 머리 감을 때도 옆에다 갖다 놔. 목욕탕 앞에다가. 그리고 잘 때도 항상 그 저기 그 성경책 읽는 그 상 있잖아요. 그 위에다 올려놓고 항상 밤새도록 듣다가 그냥 자는 거야. 새벽에 일어나면은 밭에 갈 때 극동방송 들으려고 항상 갖고 다녀. 이 저기를, 라디오를. 그래서 비 오는 날은 안 들리니까 귀에다 이어폰 끼고 그렇게 들으면 다 들리거든요. 근데 조금 되게 죄송했던 게 한다고 하면서 못하고 전파선교에서 한다고 하면서 못했잖아요. 근데 그게 너무 솔직히 양심이 되게 많이 <laughs> 걸렸었어요. 근데 이번에 한 것이 진짜 감사하더라고요. 아, 그런 기회 주셔서.